살리신 겁니다. 왜냐면요, 이건 전 세계가 보고 있습니다. 유튜브로도 보고 있지만요, 외신에서 항공 촬영에서 이 사진 한 장이 나갑니다. UPI 통신으로 나가고요, 워싱턴 포스트로 나가고요, 교도 통신으로 나가고요, 로이터 통신으로 나갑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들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고 하는구나. 저들을 돕자. 미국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강력한 의지를 광화문에서 보여주는 거고요. 이 인원이, 이만한 인원이 빗속을 뚫고 이렇게 나오시는 거는요, 상당한 큰 일을 한 겁니다. 이게 큰 의미예요. 여러분들이 나라 지켰습니다. 자, 이제 1000만 가입. 아직도 사인 안 하신 분들 손 들어봐요. 진짜 이제 욕한다. 손 들어보세요. 이제. 아직도 안 가입했어? 집에 가지 마! 이씨! 여기 다 있습니다요. 종이들. 종이들 있으니까 오늘 본인도 사인하시고 한 몇 장 더 가져가셔. 친구들, 가족들, 특히 젊은 애들 사인 다 받아오세요. 그래서 금년 안에 지금 한 650만 됐다 그래요. 금년 안에 1000만 명 갑시다! 가자고요. 가죠. 그리고 동시에 국민의힘 당원 가입하세요. 당원 가입해서 여러분들이 뽑는데 그냥 가입하잖아요. 요거 이준석이가 숟가락 얹잖아. <laughs> 지가 지 때문에 다 당원 늘어났다 그러니까 추천인란 있어요.
그렇지.
추천인란. 거기에 쓸 사람 없으면 전광훈 이름 써! <laughs> 이봉규 이름도 써 그냥.
그렇지.
윤석열 이름도 써요. 그래야 이준석이 숟가락 못 얹습니다. 자, 이제 행동해서 여러분들이 쓸어내려야 됩니다. 이제 야, 뭐 저 집회만 해서 안 돼. 이제 행동해야 돼. 전화 거시고 어디다 전화 걸어야 돼? 아직 정신을 못 차렸구나. 어디다 전화 걸어야 돼? 국힘당에 전화 걸어야지. 너희들 뭐 하는 거야 이놈들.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 조선일보도 있고 여기 저 동아일보도 있어요. 전화해야지. 너희들 뭐 하는 거야 이놈들아. 나라가 넘어가는데 너희들 제대로 취재했어? 행동해야 됩니다. 자, 1000만 가입하고 국힘당 당원 가입해서 여러분들이 접수하고 그래서 쓸어버려서 누굴 쓸어야 돼요? 조무래기 얼라 이준석보다 쓰라네. 문재인 깜빵으로, 이재명 깜빵으로, 민주당 놈들 다 무릎 꿇어 이놈들아. 민노총 맞짱 뛰자 이놈들. 다 나와 이놈들아. 여러분들이 애국자입니다. 행운의 7초 함성 7초 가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또 한 번의 유튜브.